전립선 비대증에 대해서 맨손으로 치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해설을 보시면 명문혈이 아프다. 명문혈이 여기 사진에 보이시죠? 명문혈이 이렇게 등 중간쯤 되는데 거기가 이렇게 좀 아프다. 그렇죠? 밤에 소변을 세 번 이상 본다. 소변 줄기가 가늘다. 성욕 감퇴가 심하다. 심하면 요독증을 유발한다. 입니다. 그리, 그러면 어, 치유 방법을 알려드리면 명문혈을 어, 거기 이 허리 중간이죠. 거기 보시면 이 허리 중간 한 가운데입니다. 이 양쪽 허리가 이제 이렇게 들어갔죠. 이렇게 보시면 그대로 그림, 이 사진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회음혈이라고 있습니다. 회음혈. 회음혈은 자, 자기 항문과 이 여기 중간 고환과 항문, 항문의 중, 중간쯤 돼 있습니다. 회음혈은 그러니까 보시면 음, 남자인 경우는 고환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여성분인 경우는 이제 그, 그 부분이라고 대충 짐작을 하시면 되겠죠. 그 자리, 항문과 그 자리에 중간쯤 됩니다. 그 자리를 자기 손으로 하게 되면 자기 손으로 얼마든지 자극을 하지요. 그리고 다른 사람을 해주게 되면은 그 자리를 이 손가락으로 꾹 눌렀다 놨다 또 돌리고 자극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그 자리를 다룰 수 있겠지요. 그 다음 전곡혈이 있는데 전곡혈, 전곡혈은 어디냐? 바로 이 손가락 이 부분이죠. 자, 이 부분, 아니 이, 이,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을 전곡혈이라고 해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자꾸 자극을 하시면 되겠죠. 이 방법은 뭐 어느 치료든 다 마찬가지죠. 병원 가도 마찬가지죠. 한 번 딱 단번에 되는 게 아닙니다. 계속 꾸준하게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방법들은 자기가 스스로 이 방법들을 머릿속에 기억하셔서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 자기가 하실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. 그렇게 하시면 굉장히 회복이 빨리 나타날 것입니다.
천궁뿌리 일 회분 오에서 칠 그램을 십 회 정도 복용한다 그랬죠? 그렇게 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너무 오래 복용하지는 말, 말 것 그랬습니다. 그래서 적당히 복용하다가 그만하셔야 되겠죠. 호박씨를 한 줌씩 달여 먹으면, 먹으면서 항문 수축 운동을 한다. 이렇게 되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. 어, 잘 이해가 가시죠? 음, 계속 반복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